안녕하세요. 맛있는 거 소개하는 음식 중개사입니다. 1년 내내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건강한 식재료 두부. 오늘은 흔한 두부조림이 아니라 쫀득한 식감이 압권인 두부 깐풍기를 소개해 드릴게요. 두부를 싫어하는 사람도 젓가락을 놓을 수 없게 만드는 마성의 맛 두부 깐풍기. 중국집 근사한 요리 느낌이 나지만 만들기는 너무 쉬우니까 꼭 만들어 보세요. 그럼 재료 먼저 보실까요? 두부조림은 4인분 기준으로 두부를 두 모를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부침용이 더 단단하기 때문에 부침용 두부로 준비를 해주세요. 두부는 2cm 두께로 도톰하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두부는 그냥 지지면 물기가 튀기 때문에 이렇게 면보를 활용해서 물기를 제거를 꼭 해주셔야 됩니다. 소금과 후추를 한 꼬집씩 뿌려주세요. 소금과 후추를 뿌리면은 간도 맞아지고 수분이 제거가 돼서 구울 때 기름이 많이 튀지 않습니다. 두부조림에 들어갈 양념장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씹는 식감이 좋은 파를 쫑쫑쫑 썰어주세요. 매콤한 맛을 내줄 청양고추도 넣어줄게요. 다진 채소 위에 감칠맛을 확 살려줄 굴소스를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참치액젓 2스푼, 물을 반 컵 넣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다진 마늘도 추가해서 섞어주도록 할게요.
여기 후라이팬 아무것도 안 넣었어? 기름 안 두르고?
만든 양념장을 한번 끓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넓은 그릇에 전분가루를 덜어주세요.
묻혀 이렇게.
전분가루를 골고루 묻혀주시면 됩니다. 이게 굳이 수분기를 많이 제거할 필요가 없는 게 전분가루를 묻으면은 기름에 닿아도 튀지가 않기 때문에 바로 두부 부침을 하시면 됩니다. 약불로 달군 프라이팬에 기름을 3스푼 넉넉하게 넣으신 후에 이제 두부를 지져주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또 있어서 뒤집어갖고 뛰면 돼.
이렇게 꿔바로우처럼 쫀득쫀득하게 튀겨진 두부를 뒤집어 주도록 할게요. 이게 전분가루로 만들었기 때문에 서로 붙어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떼어내 주시면 되세요. 자, 뒷면도 골고루 익혀줄게요.
앞뒤로 쫀득쫀득 맛있게 구워진 두부튀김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기에 이제 끓인 소스를 부어주도록 할게요.
파기름을 해가지고 해도 되거든? 근데 이제 이게 기름이라 우리는 느끼한 거 싫으니까 이렇게 그냥 한 거야. 근데 파기름을 해도 돼.
오케이.
참기름.
마지막에 참기름 해주시고요. 한국 음식의 마무리 깨를 투하해 주시면은 근사한 맛있는 두부조림이 완성되었습니다.